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에덴 동산 이후에 두 갈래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육의 사람, 영의 사람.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어가려고 하는 믿음의 줄기와 내 뜻대로 인간의 스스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불신앙의 줄기로 두 갈래로 나눠지게 된 겁니다. 마치 아벨과 가인, 이삭과 이스마엘, 야곱과 에서 이렇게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디아서 3장을 보게 되면 말씀하기를 그 가운데에 육체로 난 자가 영으로 난 자를 박해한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바로 이와 같이 육체로 난 사람이 있고 영으로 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으로 갈라지게 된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현대를 사는 지금 현재에 사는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두 종류의 사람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데 마치 노아 홍수 때에 그 멸망당하고 온 세상이 다 물에 잠기고 덮여서 호흡하는 모든 기식하는 모든 동물들은 다 죽임을 당한 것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 후손 때에 가서는 또한 바벨탑을 쌓고 이와 같이 하나님이 다시는 멸망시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큰 성을 만들고 거기에 탑을 쌓자라고 하는 바벨탑과 같이 오늘날도 인간 스스로 무엇인가를 이겨내 보려고 하고 그 오늘날 사람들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전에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그전에 한때는 이민이 아주 유행이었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민 가고 싶어서 미국을 가고 선진국으로 호주와 뭐 등등 이런 유럽 쪽으로도 이민 가는 것을 서둘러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잘 살아보겠다고 더 좋은 환경과 이런 것들을 영위하고자 하는 인간의 본인의 마음, 그러한 인간의 본성인 것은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정말 믿음의 온전한 기준이라는 것이 흐트러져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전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믿기 위하여 선택해야지 잘 살기 위하여 선택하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 아닙니다. 미국에 오게 된 것도 영국에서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오게 된 원인이 뭡니까? 잘 살기 위해 온 게 아니고 잘 믿기 위하여 온 겁니다. 그들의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정말 믿음 앞에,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참된 믿음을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그들은 그 배를 탔고 죽음을 각오하고 곧 잘 믿기 위하여 선택한 것이 이와 같이 정말 큰 강대국으로 미국을 만들어낸 것을 보게 되죠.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적고 크고 한 그 모든 선택이 있을 때에 과연 이것이 잘 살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잘 믿기 위한 것이냐에 대한 그 선택은 우리가 믿음의 원칙과 기준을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에 대하여 왜 그렇게 이민 가면서 하는가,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의 대부분 공통점으로 하는 말이 한국이 싫다. 그리고 한국에 대하여 정말 너무나 희망이 없다는 것을 거기에 대하여 절실하게 느낀다는 것이 굉장히 많았다는 겁니다. 정말 인터넷을 보게 되더라도 거기에 댓글 다는 거 보면 정말 초등학생 이하의 수준 저급스러운 표현들이 너무나 많아서 같이 말을 섞고 싶지 아니할 정도로 이런 건 너무너무 오해다라고 생각해서 댓글을 달고 싶어도 정말 그 마음에 자존심도 상하고 그런 막무가내로 하는 그러한 것을 볼 때에 너무 저급스럽다. 정말 세상이 너무 그러하다. 한국이 왜 그럴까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없지 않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민 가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 안 좋은 부분 그리고 정말 어두운 부분을 봤을 때는 그런 마음도 가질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기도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나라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세워주셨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큰 기적으로서 역사하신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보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세워졌고 그래서 최초의 헌법에 의하여 최초로 세워진 그러한 모든 시작 자체가 대한민국 정부가 기도로 세워졌으므로 그 기도 내용이 다 전부가 헌법에 기록된 만큼 그렇게 세워진 나라, 가슴에 태극기가 있는 나라, 월드컵에 하나가 되어 응원하고 시청광장과 큰 많은 곳에서 하나가 됐던 나라, 한각의 기적을 이루었던 나라, 세계에서 경제의 대국으로 일어선 나라, 그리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함으로써 그래서 정말 외부적인 그런 지원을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지원을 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또한 선교사들이 와서 시작했던 나라였지만은 이제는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데에 전 세계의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 우리가 작은 땅덩어리로 생각한다면 첫 번째가 미국이고 두 번째가 대한민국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이 아주 큰 그 역할을 감당하고 빚진 것을 빚을 갚으면서 감당하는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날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은 선악에 대한 분별에 대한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위와 아래가 없고 우선순위가 없어요. 앞뒤가 바뀌어버렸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어떤 도둑이 백화점에 들어가서 그 가지고 있는 그 물품의 가격표를 다 뒤집어 바꾸는 것과 같다고 하듯이 작은 가치가 없는 곳에 수천만 원에 거기에 그 가격표를 먹이고 아주 가치 많고 큰 것에 대해서는 작은 가치의 가격표를 먹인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어른이 돼서도 자녀 같은 아이들이라고 해서 함부로 말할 수 있습니까? 너희 왜 이렇게 하느냐? 담배 피는 아이들에게, 중학생 아이들에게 훈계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하게 되면 그 아이들은 금방 대듭니다. 그 가운데서 어디에 어른이 없고 아이가 없고 위아래가 없고 대통령서부터 모든 사람들을 함부로 그러한 쥐 닭 해가면서 거기에 동물 이름을 풀어가면서 함께 그러한 욕을 하고 함께 하는 어른도 없는 나라가 돼버린 것이 지금 오늘날 앞뒤가 바뀌어 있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 자녀 같은 그런 아이들에게 훈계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까? 어떤 것이 정말 맞는 것이고 틀린 것인지 우리가 보게 되면은 언론에서 좋은 점은 빼고 나쁜 점을 비하 만들어서 선도 악으로 만들 수 있고 악도 선으로 만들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여론만 밀어주면은 선도 악이 돼버리고 악도 선이 돼버리는 그런 문제점에 대한 이 기준, 이 선악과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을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치지 못하고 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무엇이, 정말 어떤 원칙과 그런 기준이 있는가? 우리가 영화를 볼진대 보면은요, 정말 유명한 영화 가운데에 욕이 안 들어간 영화가 없고요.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영화도 있어요. 어떤 지금에는 아주 그러한 것이 혼란스럽다는 겁니다. 어떤 기준도 없고 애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인과응보, 권선징악, 사필귀정이라고 하는 것이 원칙이라도 있어서 반드시 선은 이긴다, 정의가 이긴다, 그리고 선한 것은 그 깊고 끝에 가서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것이 나와야 되는데, 어두운 세상에서 있는 조직폭력배로 사람들을 괴롭히고 하는 사람들에도 자기들끼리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의리와 이런 것들을 미화시켜서 어마어마하게 어린아이들이 그걸 보고 공부도 안 합니다. 선생님한테 대드는 것을 아주 자기에게 자부심으로 갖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대들고 그리고 그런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폼나고 멋있게 살면 성공인 줄 알고 그를 선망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이런 가운데 있어서 선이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지 가르칠 만한 정신적 지주가 없다 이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말하고 있는데도 그 말씀 가운데서 벗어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것. 선진국이나 이런 것에선 이런 원칙에 의하여 수만 편의 영화가 나오더라도 그래도 대부분 전부가 이 원칙을 벗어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 원칙 가운데는 정말 반드시 선이 이긴다는 것, 반드시 정말 정의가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이 지는 것 같지만 나중엔 반전이 오고 완전히 뒤집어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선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전혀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 영화 같은 거를 보더라도요, 주인공은 안 죽습니다. 주인공은 화산이 터져도 상관없습니다. 총알이 막 난사하고 막 이렇게 하더라도 다 피해갑니다. 뭐 불 속에 들어가도 물 속에 들어가도 타지도 않고 물 속에 들어가도 질식사하지 않고 꼭 누가 기다리고 있다가 살려줍니다. 아주 보면은 주인공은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것은 다 선이 이기게 되어 있다고 하는 그런 결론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는 사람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저는 비행기 탈 때 그렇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살 사람은 살고요, 죽을 사람은 죽더라고요. 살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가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데려가시겠다 하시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또 머물게 하시면 두는 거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딱 시작할 때 비행기 이륙하기 전에 기도하고 그냥 출발하면 하나님께 그냥 온전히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하더라도 비행기를 타면은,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 의지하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비행기 조종사를 생각할 때에 우리 한 식구는 그럽니다. 막 뭐가 조금 기상 이류의 변화가 있다고 방송 나면 막 기도하라고 하고 기도를 시키고 이렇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그냥 멀쩡하게 그냥 가는 거예요. 야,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서 저 한마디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게 이상할 것 같으면은 쟤들이 뜨지도 않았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어떤 때는 일본에서 시작을 할 때에 일본에서 넘어오는데요. 태풍이 같이 온다 그래가지고 태풍에 대한 그런 방송이 나왔어요. 우리가 6시 비행기였는데 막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와가지고 빨리 탑승하라고, 좀 생각보다 예상보다 일찍 출발하겠다고. 그래서 저희는 막 들어가서 비행기를 먼저 탑승을 하고 있는데 6시에 출발하려고 해서 5시부터 출발하겠다고 그렇게 방송을 하는데 한 사람이 안 오는 거예요. 쇼핑하느라고. 나중에 6시 돼가지고 봉다리 들고 들어오더라고요.
아주 전부가 그 사람 보고 그냥 얼마나 마음을 그냥 다 졸이고 있는지 6시에 디가에서 팍 출발을 했습니다. 가는 도중에 막 기상의 악화로 막 흔들리고 막 태풍 때문에 안 되니까 앉으라고 그러고 이러면서 간신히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그때 한국에서는 그 여파로 비가 얼마나 많이 왔던지 저를 데리러 오는 분이 못 데리러 오고 서울에 있는 분에게 부탁을 해서 저를 마중 나온 적이 있어요. 내렸을 때 태풍하고 같이 내렸습니다. 우리 뒤에 있는 비행기들은 다 결항돼 버렸고 뜨지를 못했는데 우리가 마지막 비행기인데 일찍 출발할 예정으로 빨리 오라고 해서 그렇게 간다고 했던 것이 결국에 6시에 비행기하고 태풍하고 같이 온 결과를 얻게 됐어요. 그때도 저는 또 기도하면서 나중에 안 것이지만은 그렇게 됐다고 하는 걸 듣고 하나님이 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마음의 안도감을 가진 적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보더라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선은 이긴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승리하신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성경의 원칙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 사람들은요, 신앙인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지금은 생각, 인식 자체가 바뀌어버렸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생각하는 그 모든 사람들의 생각에는 진실에서 어떻게 사느냐, 정의가 다 이기지는 않더라, 선하게 어떻게 사느냐, 정직하다고 잘 사느냐, 그렇지도 않더라, 다 소용없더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어떻게 믿음으로 다 살 수 있냐, 믿음대로 살면 망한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 어느 곳에 믿음으로 사는 자가 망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 모든 말씀 안에는 믿음으로 사는 자, 성경에 말씀하기를 의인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어렸을 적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결단코 걸식하는 걸 본 일이 없다. 하나님의 영적 승리가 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있어야 이기고 백이 있어야 이기고 권력이 있고 있는 자가 이긴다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많고, 믿는 자 속에서도 믿음 갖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은 너무나 미련한 짓이라고 하는 어느 곳에 가지고 있는 이런 잘못된 지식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백 때문에 이기는 것도 아니고 돈 때문에 권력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자들이요 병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병원은 병들어서는 누가 고칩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그들만큼은 믿음의 원칙이 있어야 할 것이 아닌가. 신앙인들조차도 심령이 병들어버리면 어떡하는가. 신앙인들은 적어도 하나님의 주신 믿음의 원칙이라는 것이 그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남들은 그러니까 아니 장로들도 목사들도 술 먹고 다 하더라. 그들도 다 그렇게 가는데 내가 뭐라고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한 안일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들은 그들이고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믿음의 원칙은 변함이 없어야 하는 믿음의 지조가 필요해요. 지금부터 아멘하세요. 하나님의 뜻은 건재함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의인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의인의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마음의 원칙이 그 속에 있어야 한다 이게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요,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묘미가 어디 있습니까? 성경을 보더라도 상반기에는 전부가 믿음의 사람이 지는 것처럼 됩니다. 그런데 하반기에 넘어가면서 후반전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스포츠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가 많이 있어요. 참 신기하다. 아니 3분 남겨놓고 골을 하나 넣습니다. 지고 있다, 한 점 지고 있다가 거기서 3분 남겨놓고 탁, 아니 20초 남겨놓고 그 마지막 찬스에 거기서 골을 넣으면서 동점을 만들고 연장전에 가서 역전을 만들어 놓습니다. 참 신기하죠. 농구를 하다가 그 한 점 차이로 지고 있는데 한 사람이 멀리서 소리를 그 호각을 불기 전에 마지막 던진 것이 그게 들어가서 그것으로 역전이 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역전을 믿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1장부터 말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하루가 아니라 저녁부터 아침까지가 하루라. 하나님의 하루에는 먼저 어둠이 있고 그 다음에 빛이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은 얼마나 십자가에 죽으시는 죽음이 있고 부활이 있습니다. 어둠이 있고 그 가운데 빛이 있는 것처럼 십자가가 있고 부활이 있는 것처럼 성경에는 이와 같이 상반기에는 바로 지는 것처럼 얼마나 많은 애탐과 안타까움이 있는가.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는 승리하더라 이게. 에스더와 같이 모르드개와 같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정말 유다 민족들을 구하기 위하여 막 몸부림을 칩니다. 결국에 하만의 그 계략에 묶여서 그 가운데에 한순간에 유다 민족이 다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절정의 위기가 왔을 때에 에스더가 그 가운데 왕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담력을 갖고 나가더니 결국에는 그 가운데서 정말 유다 민족을 그 가운데 건져내게 하시고, 그리고 모르드개는 하나님이 살리시고 하만은 도리어 그가 끝내버리지 않습니까? 골리앗이 처음에는 이긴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다윗의 그 물맷돌 하나에 완전히 넘어지고 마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제가 운동선수였을 때 한 번은 잊어버리지 않는 경기가 있어요. 아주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그 경기에 나가서 게임을 하는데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이 다 집중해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그 가운데에 저쪽 팀은 중학교 때는 사기 문제가 굉장히 컸거든요. 막 사기가 그냥 막 큰데 거기에 학부모들이 와가지고서 한 번 이기면은 소리를 지르는데 그 당시에 넥타이 안에다가 돌을 넣어가지고 흔들으면 꼭 깽가리 같더라고요. 이게. 그걸 모아가지고서 그냥 막 그냥 응원을 하는데 한 번만 이기면은 다 이긴 것처럼 막 응원이 대단하고, 우리 팀에서는 얼마나 참 점잖으신지 이겨도 10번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으세요. 근데 저쪽엔 막 응원하는데 얼마나 아주 굉장한 겁니다. 나중에는요, 한 번 지니까 손을 못 대겠어요. 그 손을 못 대고 막 이래. 그때 이제 연식정구 선수였었는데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작전 타임을 해서 부르시더라고요. 한마디 한 그 말씀이 지금도 잃어버리지 않는 게 있어요. 바보같이 지지 말고 정말 멋지게 지고 나와라. 바보같이 이기지 말고 그리고 멋지게 지고 나와라. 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지든 이기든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졌어요. 마지막 하나가 딱 남았는데요. 공이 떴는데 그거를 제가 때려야 되는데 그걸 만약에 잘못 때리면 지는 것이고 그걸 이기면 동점이 돼서 다시 가는 겁니다. 공이 마지막 떴는데 요거 치면은 완전히 다 지는 거예요. 있는 힘을 다해서 때렸는데 그 공이 쫙 뻗어나가는데, 그러니까 선수들은 알아요. 딱 공 뜨는 것만 보면 알고 감각으로 알아요. 아, 아웃이구나, 졌구나 하는데 그 공이 저쪽 편에 상대방의 몸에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동점이 돼가지고 뒤집어서 이겼다니까요. 끝나고 저쪽이 아주 뒤지게 맞았습니다. 그냥 아주 그거 이길 만한 걸 그때 제가 후배였는데 선배가 졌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렇게 맞아가면은지 뭐래. 그게 기억나는데 바보같이 이기려고 하지 말고 졸장부가처럼 승리자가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지고 나오더라도 대장부같이 져라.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마음입니까? 이 반전이라고 하는, 하나님은 역전에 용서하세요. 이 전반전에는 힘들고 질 것 같아도 하나님 후반전에는 큰 역사를 이루게 하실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절대로 위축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정말 현 세대와 같은 그런 세대를 말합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러한 곳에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는 천사들이 와서 멸망시킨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봐도 천사가 방문했는데도 전혀 알지 못하는 영적 무지와 영적 불감증에 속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무리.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직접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웃음 치면서 비웃는 그러한 롯의 사위들입니다. 14절을 봅니다. 14절을 보면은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들의 사위들은 바로 농담으로 여겨 전혀 상관없이, 아니 세상에 그럴 수 있습니까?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은 경고가 있습니다. 이러합니다 라고 할 때 거기에 대하여 비웃고 거기에 대하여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더라. 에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홍해가 어떻게 갈라질 수 있으며 반석을 쳤다고 물이 나올 수 있는가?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가? 놋뱀이 그것이 구리뱀으로 올려졌는데 지금 불뱀에 물려서 독이 침투해 들어간 사람이 해독되는 것이 놋뱀을 본다고 해독될 수가 있을까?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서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다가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할 때 눈이 돌아올 수 있을까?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요단강물에서 7번 목욕하고 나왔을 때 어떻게 나병이 날 수 있을까? 그러면 지금도 나야 하지 않겠는가? 등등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즐비하고 그렇게 많이 나와 있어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농담으로 여기고 하나의 전설과 신화같이 여기는 사람들. 세 번째 사람은 세상에 발을 두고 있고 하나님께도 발을 두고 있는, 같이 두고 있는 세상의 미래를 끊지 못하는 롯의 아내입니다. 그래서 도망가다가 중간에서 자기의 재산과 자기의 미래를 둔 소돔과 고모라를 향하여 고개를 돌리는 순간에 소금 기둥이 되어 멸망을 받습니다.
롯의 선택과 아브라함의 선택이 틀렸어요. 롯의 선택은 창세기 13장 10절과 11절에 보니까 그 가운데에 네가 좌하면 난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난 좌한다고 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듣고 선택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아브라함은 말씀을 쫓아갔고 라고 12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믿는 것을 택하였고, 그리고 롯은 사는 것을 택한 겁니다. 결국에 거기가 멸망받게 될 때에 그 가운데 아브라함의 피붙이라하여 하나님이 롯의 그 가정을 건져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강력한 마음이 결국에는 롯의 식구들을 그 가운데 끌어내게 만드셨어요. 그러나 이와 같이 멸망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소돔과 고모라와 비슷하게 멸망받은 것을 역사적으로 폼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AD 70년경에 사라져버린 그런 폼페이라고 하는 그 도시는 행복과 이런 즐길 수 있는 부자들의 별장과 같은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화산 폭발에 의해서 먼저 독가스가 나와 다 질식시켜버리고, 그리고 독가스로 인하여 되어진 그들에게 폭발로 인하여 화산 폭발로 떨어지는 그 재가 6m가 됐답니다. 완전히 다 파묻혀버려서 그 도시가 있다는 걸 아는데 찾지 못하다가 1700년경에 비로소 18세기에 와서야 비로소 폼페이를 보게 되고 발견하게 됩니다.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보게 되면 그 가운데 멸망받는 것이 대낮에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화산재의 화석으로 된 것이 사람에 의해서 음란한 일을 하고 있고 뭐 하고 있는 그것이 그 모습 그대로 죽어있는 화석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존되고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도시 소돔과 고모라, 올 현 세대가 바로 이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로 본다는 겁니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끌어내라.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천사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하나님이 멸망케 하신다. 우리나라를 떠나라는 말이 아닙니다. 죄에서 나와라. 내 모든 삶 속에서 갈대아 우르 같은 내 우상의 도시에서 나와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 구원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교회 나옵니까? 교회 오는 이유는 구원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고 영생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며, 성경에 예수 믿으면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다. 예수 안에서 멸망이 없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심판이 경고가 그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농담으로 여기겠는가? 아니면 영적 불감증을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그 약속을 믿으면서도 반신반의하며 세상으로 파는 미래를 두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 성경에 우리에게 그걸 진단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 지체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멸망을 늦추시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을 봅니다. 16절. 그러나 롯이 지체했다고 그랬어요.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이 지체하니까 빨리빨리 그들의 손을 잡고 막 끌어당겨서 성 밖으로. 왜? 멸망당할 때 지금 이 심판이 급박한데 그 안에 머물러 있으니까 그들이 같이 멸망할까 봐 빨리빨리 나오라고 그 손을 끌어잡아서 당겼다. 이게 22절을 한번 더 봅니다. 22절에 보면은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성 밖으로 너무 멀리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차라리 저 작은 성읍으로 가게 해서 거기를 내가 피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거기는 멸망하지 않겠다. 염려하지 마라. 그쪽으로 속히 가라 해서 소알이라고 하는 성읍을 향하여 롯이 그쪽을 향하여 달려가는 겁니다. 너희들이 거기까지 가기 전에는 내가 여기에 내가 아무 일도 할 수 없겠다. 멸망시키려고 하는 거기에 지체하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게. 하나님의 멸망이요 없어서 없는 게 아니라 믿는 자들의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려고 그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지체케 하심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그의 사랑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잘 살기 위하여 살지 말고 잘 믿기 위하여 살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의지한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재앙도 물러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결단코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내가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구원할 자들을 구원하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이 지체케 하시면 여러분의 친척과 여러분의 가족들을 구원케 하고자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의 구원이 긴급한 것처럼 오늘날에 정말 구원에 대해서도 긴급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받게 하여.